네, 오늘 해볼 게임은 아오오니 블루베리 온천의 괴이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아오오니 시리즈를 되게 옛날에 재밌게 봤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새로운 버전의 게임이 나왔다고 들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들어보겠습니다. Let's go. 문이 잠겨있다. 여기 쓰는 건가? 아, 뭐 나올 것 같아. 뭐 없나 이쪽에? 아무도 없네요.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있냐? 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 타케시 여기 있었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타쿠로를 미카를 찾아야 돼. 알겠어요. 같이 찾아보죠. 아! 아! 개싫어. 아, 이렇게 나온다고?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아오니야 진한 폭발 아니야? 아이, 제 첫 키스를 가져가지 마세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됐어. 그치. 오케이, 좋아요. 여탕 열쇠. 음, 어. <laughs> 이거 뭐야? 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너 미쳤구나. 일로와, 다시 한번 해줄게. 자, one step, two step. One, two. One, two. One, two. 네. 깜짝이야. 아, 심장 아파 뒤져버리겠네. 저기 위쪽이겠죠, 그러면? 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그냥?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잖아. 어, 넘어갔다. 나이스. 있다. 아! 아, 제발. 아, 왜 그러는 거야? 너희들 미쳤냐? 몇 번 나오는 건데? 아오니도 온천을 즐기나? 아까는 여자 아오니고 이번 남자 아오니인가? 아, 그럴 수 있어. 어. 아, 남녀 구분이 따로 있으셔? 어, 그럼 인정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쪽 방 하나밖에 없. 어? 나이스 찾았다. 타쿠로 미카 무사했군요. 안 잡혔네 애들은. 자, 봅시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씨. 개싫어. 어? 뭐예요? 사람이 있어. 여기서 뭐라고 있는 거야? 사람을 찾다가 길을 잃어서 그만. 저와 비슷한 또래 학생을 보지 못했나요? 시끄러워, 당장 꺼져. 뭐야? 그니 알고 있죠. 여기, 여긴 정상적인 곳이 아니야. 그 사람 죽을 것 같은데 곧? 내가 보기에는. 하는 행동이 딱 그래. 잠겨있는 방 두 개. 저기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오, 깜짝이야. 아, 찔러. 어, 어 예쁘네. 어, 어 농담이야. 어, 친구 농담이야. 어. 내 이름은 아이. 미카를 찾고 있어? 괜찮다면 같이 찾을래? 여기 너무 무서워서. 아이어가 행동하게 되었다 라고 하네요. 맞는 것 같아요. 뭐야? 꺄! 뭔 소리야? 떨어졌나봐. 우리 메인 히로인 구하러 가야지.
뭐야? 열쇠를 찾아달래요. 잠겨있는 문 하나 더 있었잖아. 이쪽인 것 같은데. 여기가. 이스. 어? 어? 그러고 보니 아이라는 아이를 만났어요. 미카를 찾고 있는 것 같던데. 아이? 누구야? 나 그런 애 모르겠는데. 그럴 리가. 저기 정말 진저리가 난다고. 뭐야? 잘 죽어라. 어. 먹이로 보냈습니다. 예. 아이가 내 아오니 맞는 것 같음. 내가 보기에는. 어? 이거 뭐 필요할 것 같은데 올라가는 거? 오케이. 리모컨 획득. 뭐야? 잘리토로니 아니야 쟤? 사, 오, 육, 구 아니면 반대겠죠? 됐다. 잠깐만. 와! 미친 미친 미친! 와! 와! 미쳤다. 어, 젤리트론 이거 개 못생겼어. 어. 와, 씨, 깜짝이야. 어, 약품이다. 어, 뭐야? 저기요! 쓰러져 계세요. 쟤 왜 쓰러져 있냐? 누구야? 그냥 가보죠. 뭔지 모르겠지만. 어, 타케시 아니지? 타케시 아니지? 타케시 아니지? 뭐야? 타케시야? 다행이야, 무서웠어. 여기 갇혀 있었던 것 같아 라고 하네요. 어째서 가, 여기 있는 거죠? 그니까 저 방 보면 잠겨 있었을 텐데. 뭐 맞구나 아오오니. 아 진짜 왜 너 같은 이쁜 얘가 아오니인 걸까? 어? 방금 정신 차렸던 여기였어. 진짜 정말이라니까. 부탁이야, 저길 열어줘. 아씨, 못 여는 것 같아. 열쇠 없으니까 지금은. 아, 아오오니 맞아. 무조건이야 저거. 뭐야? 야! 아이 어떻게 된 거야? 아이는 이러면 죽은 거야? 죽었잖아 이러면은. 누구세요? 어? 히로시 무사했구나. 다행이야. 나 여기 있어. 어? 사람이 있긴 하네요. 옆방 문이 안 열려. 좀 도와줄래? 미카 여기서 기다려. 금방 돌아올게. 알았어. 빨리빨리 갔다 와. 아, 빨강으로 마무리인가 설마? 됐다. 어, 뭐야? 어? 미카의 목소리다. 왜? 먹혔다 이거 미카야. 아이고 우리 미카가 퍼렁이가 돼버렸어요. 코로 음 말이 없구나. 그래, 이제 블루베리 스무디가 돼버렸어. 와, 따마. 야, 아오니가 다 모여있네요 이쪽에. 와. 씨, 씨, 씨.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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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와, 됐어. 와, 씨, 와, 길이 막혔어요. 뛰어내려 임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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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그래. 야, 여기보단 낫겠지. 그래.
깨어났군. 이렇게 깊숙한 곳까지 올 줄이야. 한때 나는 이 깊숙한 곳에 있는 신사의 신주였다. 신사 깊숙한 곳에서 노란색 원천이 발굴되었는데 그곳에서 괴물들이 쏟아져 나왔지. 온천 여관이 이렇게 변한 것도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모든 걸 없애야만. 노숙자가 아니었구나. 파란 도라이에는 가까이 가면 안 돼. 파란 돌이 가라는 거구나. 어, 오케이, 갈게요. 확인이요. 네, 파란 돌이 가지 말라면서 대놓고 있으면 뭐 어떻게. 자네 안에 있는 괴물을 지나쳐서 탈출하게. 신전 주변의 스위치를 작동시키면은 바깥으로 가는 길을 열릴 거야. 아, 스위치를 또 해야 돼. 와, 저 뭐야? 스위치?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거 게임 개어려워. 건들으면 당하는 거 같아 이거. 건들 가면 안 돼. 보니까. 나이스. 안 부서지나? 나이스. 가보죠. 아저씨 먼저 가. 난 이 녀석을 할 수 있는 거 맞죠 아저씨? 근데 끝난 게 아니었어요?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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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컷. 다 죽었어. 그니까. 오케이, 오늘 이렇게 해서 네, 다행히 아오오니 블루베리 온천의 괴이 클리어해봤고요. 어떻게든 클리어해서 다행이네요 진짜. 클리어 못 볼 줄 알았는데. 아유, 진짜 쉽지 않았다.